찍고 있어. 찍고 있어.
잠깐만 들어가면 안 될까요?
아, 좀 있으면 이제 검장바로 나오겠네.
네.
동영상
이거 하나가요? 이건 지금 하나 남은 남은 거요.
거예요. 네. 60대 바지가 잘 없어.
언니 사이즈가 얼마예요?
저요?
어,
이거 이런 거는 살짝 빼면 돼. 이거 몇 사이즈지? 라지네요.
라지 입으면 돼. 응.
어머, 사장님 지금 7시 4분 14분이다.
그러니까 바로 시작해야 될 것 같네.
예, 아무도 안 붙었어요.
음,
반이 끝났어, 근데.
뭐 이런 거 드렸을 때 네네네.
음.
끝난 게 아니고 주소가 없어서 못 붙인 거야 다. 주소를 안 적어놔가지고.
아, 1월 19일?
해야 되겠다.
계좌이체?
네.
아니, 여기 가방 어디 갔지?
아유,
계좌.
그거 사장님이랑 언니랑 따로
이거 이거 할까요?
그래요?
하는데 주소가 없어서 못 보낸다니까.
보내주시네. 네. 똑같죠? 저번에랑. 네.
쓰라미님 안녕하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일단 갖고 오세요.
음, 그죠?
오늘 우리 그냥 춘천에서도 그 엄마랑 모녀 오셨잖아.
응.
한 100만 원 샀잖아.
아, 그래요?
막 엄청 바빴어, 오늘. 지금 언니들 왔는데 인사도 못하고 오지. 언니 어디서 오셨어?
저요?
어.
서울요.
아니. <laughs> 아유, 나 못 살아. 아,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동작구 쪽.
겉방. 동작구? <laughs> 오늘 동작구에서 친구 3명이 오셔가지고 오늘 많은 쇼핑을 하시네요.
이런 것도 있다. 69,000원 이상이죠?
오늘 진짜 바쁘네. 자, 가서 마무리 좀 해줘요. 지연 모델.
네.
응.
언니, 영희 언니 이거 택배를 보내야 되니까 다 빼줘야 일일이 알아야지.
네네. 네. 빼죠?
주소도 안 기록을 안 해놓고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다 빼서 이쪽으로 불러다.
이거 왜? 아, 하나씩?
네.
아니에요.
하웅님 안녕하세요.
주소를
지금 50대 엄마들 오셔가지고 구매 많이 하시고요. 모녀지간에 오셔가지고도 오늘 구매를 한 100만 원치 하고 가셨네요. 50, 더 입고 싶고 더 많이 하고 싶대. 춘천에서 오신 성혜영 님이 더 많은 구매를 하고 싶은데 <laughs> 바빠가지고 우리가 바빠가지고. 연우님 안녕하세요.
네. 저게 되는데? 이지영님이죠? 네. 확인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쁘게 입으세요.
네.
지영님 안녕히 가세요.
요렇게 가셔가지고 내려가시면 돼요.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오늘 숙대밭이다. 바로 그냥 방송해야 될까봐.
그러네요.
그지? 바로 방송해야 될 것 같아. 소영 디자이너님. 자, 우리 오늘 할 거. 자, 요거. 칼라는 뭘로 할까? 아까
아까 베이지랑 검정 선택하셨습니다.
베이지랑 검정? 그럼 베이지 검정 한번 가져와 봐봐.
네네. 스와치 다.
어머나, 요거는 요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아, 지금 그레이 색상 원단이 없어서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패딩 롱조끼.
그레이 외 이너 요술티요.
이거 누가 산 거야? 아닌 거야?
우리 선영님이 하라 해서 한 거 완전 주문 폭주라 가지고, 아, 그거 넣어 놓으시면 돼요.
왜 이쪽에 있지 이게?
그래서 컬러가 이 컬러야?
베이지. 네, 맞아요.
이 컬러랑, 아, 괜찮아.
근데 지금 물이 묻었다.
이 컬러랑 검정이랑 블랙이랑 이렇게 나와요.
검정.
사장님, 저기 이름을 안 써놓고 간 거야.
어? 뭐 이름?
아니야, 성혜영님.
네.
성혜영님이잖아.
아, 예.
안녕히 가세요. 춘천까지 가려면 힘들겠어. 네. 아, 양미.
사장님 저쪽에 있는데 너무 하셨는데?
있어. 있어. 아, 연우님. <laughs> 시장은 현장감 있죠. 항상 이렇게 바빠요. 진짜 많이 바빠. 지금 여기 오실 때는요, 한 두세 시 넘어 오셔야 돼. 아, 오늘 지연 씨 입은 청바지? 예, 방송해드릴게요.
이거요?
<laughs>
<laughs> 집에서 바로 입고 온 거예요.
해드릴게요.
네.
아, 밤색 가죽 바지 조끼 없다 그래요? 아니야, 밤색 가죽 바지 왜 있는데? 조끼는 밤색 여기 있는데? 왜 있는데? 이렇게 있고요. 삼촌 다 했어?
아니, 더 있어요.
빨리 그거, 빨리 그거. 아까 5개 가져간 건 다 대봉 가져간 건 어떻게 했어?
아니, 더 있다는데? 네, 됐죠?
그럼 총금 몇 대봉이에요?
8대 분?
8대봉?
네.
참 잘, 아, 전에 그래서 저기, 택 안 붙인 거 찾아왔어요? 아, 갖다 줬어요?
응, 좋죠.
네. 여기, 언니 거의 입어, 신상이야.
이런 건 얼마예요?
여기 메리노 울 100%. 요거 내가 사게 줄게. 이렇게 가죽이 많은데 왜 없다고 그러지?
이건
누가 가죽이 없다고 그랬지? 가죽, 근데 못 찾아서 그랬나 보다.
물건을 못 찾아서.
가죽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오늘 신상 할 거, 방송할 거요. 요 우리 동작구에서 오신 젊은 엄마들 이렇게 오늘 방송할 거예요. 이거 이쁘지? 요거 한번 입어볼래요?
이거는 얼마예요?
내가 사게 줘야지. 39,000원 주면 될 거 아니야. 울 100%인데.
음,
그치? 요거 너무 예쁘지?
예뻐요. 네, 예뻐요.
네, 하나 주세요.
괜찮죠? 그러면 가자고.
네.
요거 하나 그거 다 가져갈까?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네, 이 색을 사서, 그냥 이 색을,
아, 다 샀으니까 알았어요. 하나만 더 하신다고?
음.
네.
아, 방송에 나오는 기준이구나.
얼른 오셔요. 네. 오늘 신상.
지연 모델. 요거 오늘 신상인데 요 엄마 하나 드려. 오늘 특가로 39,000원에 하는 거. 요거 너무 예쁘지? 요 하나 담아 드리세요.
네.
울 100%예요.
네.
네.
아니, 쓰레기만.
아, 화면이 깨진다고? 아까 우리 저 10호 빛과 소금님
손세탁 다 되는 거예요?
울 세제로 빨아야 돼요.
네. 오늘 화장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그냥 다 빼지 말고. 빼지 말고.
미님 88요? 가죽 바지 스판키 있어요. 있는데 88이 지금 다 품절이야. 네.
아, 이거 다 하신다고? 언니 성함이 아까 뭐죠?
39,000원 넣었어?
네네, 네.
응.
언니 여기 다섯 분이에요.
그거도 한번 입어보시라고 그래.
이거 해보실래요? 아니요. 저요? 어디다 뜯어줬어요, 언니? 아무 데도 없던데?
응.
인정신님? 네.
입금 되셨나 보시고. 확인했어?
네.
안녕히 가세요.
하세요.
오늘 신상 바로 저기 방에 가셔가지고 고르셔가지고 가시네. 아, 손님은 우리 집은 항상 너무 많아요.
542에
아침에 도매 손님들이 또 엄청 많고요. 오후에는 2시나 3시 이후는 소매 손님들이 많아요.
201호.
소영아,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하기로 했지?
네. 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겠다. 그레이를, 야, 소영아, 이 그레이하고 원래 하던 대로 먼저 잘라야 되겠다.
네.
그치? 아우, 물건이 딸려가지고. 그러면 빨리 원단 넣고, 응?
정리하세요?
응, 응.
나이 온다.
나의 원단.
온다, 온다.
응.
이거 박경옥님 거 해주시고요. 이거 7번이고.
그리고 이거 할 때, 바느질 할 때 꼼꼼하게 하시라고 그래.
네.
검정 한 절, 베이지는 그냥 한 30야드만 해.
알겠어요.
그렇게 하고, 다른 컬러는 샘플.
알겠습니다.
이거 두 개 뽑힌 건
단추는 알지? 원래 하던 대로.
이거 딴.
아, 원래대로.
네, 이거 끝.
네가 원래대로, 원래대로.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돼.
아,
자, 우리 조금 있다가 6시에 이제 방송하니까, 조금만 잠시 후에 만나요. 이제 우리 좀 밥 먹고 만납시다.
여기
네, 안녕히 계세요.
붙였어요?